안녕하세요. 윤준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고민하시면서 불안해하는 질문 하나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우자나 자녀 명의 재산도 조사되는지, 그리고 그걸로 문제가 생기거나 면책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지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건 제 명의가 아니라서 괜찮겠죠? 라고 쉽게 생각하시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회생이나 파산 절차에서 법원이나 회생위원, 파산관재인은 최근 몇 년간의 가족 간 금융 흐름, 재산 이동 등을 전반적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부 채무자들이 본인의 재산을 배우자나 자녀 혹은 지인 명의로 돌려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 소유주가 누구인지, 자금을 누가 부담했는지 이런 부분이 의심되는 경우 가족 명의 재산 또는 지인 명의 재산이더라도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지 가족의 재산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본인의 소득으로 차량을 구입했고 그 명의도 배우자 이름으로 되어 있고 또 채무자가 그 차를 사용하지도 않고 있다면 그건 명백히 배우자의 재산이겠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배우자의 소득으로 구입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사 대상이 되더라도 채무자의 재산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재벌들의 자녀분들도 전혀 문제없이 면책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형식만 가족 명의일 뿐 실제로는 채무자의 자금으로 구매한 재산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가 자신의 돈으로 집, 차량, 예금, 보험 등을 마련했는데 그 명의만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해둔 경우, 또는 채무자가 이를 증여했거나 배우자 자녀 명의로 변경한 경우가 그렇습니다. 특히 회생이나 파산을 준비하거나 채무가 이미 심각해진 상황에서 가족 또는 지인에게 비싼 재산을 이전하거나 갑작스럽게 돈을 송금한 흔적이 있다면 이것들은 재산은닉에 해당돼서 면책불허가 사유가 될 수도 있고 다시 원상복귀해야 할 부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의 재산이 조사 대상이 되었다고 해도 그 재산이 가족의 소득이나 가족의 대출로 마련된 것이라면 명확히 그 자금 출처를 설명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해당 재산이 신청인 명의가 아니고 신청인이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지 않다면 설령 그 내용을 사실대로 충분히 설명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이 점을 잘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즉, 채무자의 재산이라는 게 명백하지 않다면 허위 진술로 보지 않고 면책불허가 사유도 아닙니다. 다만 법원은 상황에 따라 그 소유 구조나 거래 시점 등을 꼼꼼하게 따져보게 되므로 초기에 설명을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회생이나 파산 절차에서 가족 명의 재산도 조사 대상이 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따로 있습니다. 실소유자가 가족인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명의만 가족이고 실제 소유가 채무자인 경우이거나 증여나 명의 이전한 시점 그 자금 출처가 의심받을 여지가 있다면 사전에 점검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혼자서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실수로 놓치면 면책 불허가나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하시고 신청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